나만 웃긴 이야기.
자, 오늘의 문제는 1 더하기 1. 정답을 아는 사람 손!
저요!
그래, 짱구야. 정답이 뭐니?
2입니다.
땡! 나와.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창문! 자, 모두 잘 봐라. 1 더하기 1은 창문! 모두 필기하도록! 맹구야, 필기 안 하고 뭐해?
잘 안 보여서요.
그래? 맹구 눈이 몇이야?
제 눈은 둘인데요.
그 말이 아니잖아! 네 눈이 얼마냐고!
어, 제 눈은 안 파는데요.
야, 이 자식아! 아, 나 이놈의 자식이 말귀를 못 알아먹네. 네 눈 얼마나 나쁘냐고! 얼마나 나빠!
제 눈은 나쁘고 착하고 그런 거 없는데요? 착한 건가? 나쁜 건가?
끝.
야, 구독하면 애인 생긴대.
거짓말.
진짜 생긴다니까?
거짓말.
진짜 생긴다니까?
거짓말.
언젠가 애인 생길 거야! 구독, 좋아요!